천간의 특성 중에서 경금을 이야기하면, 경금이라는 일단 금이라는 그 자체는 어, 결실의 기운이죠. 그죠? 금기라는 것은 결실의 기운이고, 우리가 이걸 상으로 보면 뭐 바위로도 표시하고 과일로도 표현하죠. 그죠? 과일로도 표현하는데, 경금은 기본적으로 달려있는 열매 개념에 가깝고, 나중에 다음에 신금은 이제 떨어진 열매, 그 결실한 열매로 보는 거죠. 경금은 좀 강건하겠죠, 그죠? 강직하고 굳어있다, 뭐 이런 어떤 부분으로도 볼 수가 있고, 그래서 조금 한편으로는 좀 무식하다, 그죠? 무식하다는 게 뭐 머리 안 닿다는 것보다도 뭔가 밀어붙이는 형, 그죠? 막 어떤 상황이 되면 막 밀고 나가는 힘, 뭐 이런 것들이 어, 경금이 갖고 있는 특성 중에 하나고, 그래서 조금 융통성이 부족합니다. 그죠? 상황에 따라서 조금 하는 것보다 일단 자기가 한번 내세우면 그대로 밀고 나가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고, 좀 의리를 중요시 여기죠. 그죠? 의리를 중요시 여기고, 음, 그러다 보니까 지도자의 어떤 그 성력, 그 갑이 갖고 있는 그런 거하고 또 달리 리더하고 지도자의 어떤 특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하고 희생하거나 때로는 자기가 그 하다라고 하면 희생도 하죠. 그죠? 약한 사람에 대해서는 희생도 하고, 그죠? 그 대신에 또 나쁘다 하면 좀 독선적이겠죠. 독선적이고 좀 냉정하고, 그죠? 냉정하고, 어, 뭐, 또 그런 점들은 좋다라고 볼 수는 있어요. 이런 경금이 갖고 있는 특성을 가지고 직업적으로 뭐 특성하면 금융계통, 그죠? 금융 계산 능력이 뛰어나니까 금융계통, 세무, 금융계통, 금속이라 해서 기계, 뭐 기계 분야, 뭐 어, 기술직 공무원, 뭐 이런 거, 어, 회계, 특수행정, 뭐 이런 증권 쪽에, 그죠? 어, 그다음에 이런 그 힘있고 에너지 있고 운동선수들도 조금 적합하겠죠, 그죠? 하고 뭐 검사나 경찰, 검사, 경찰, 군인 이런 것들도 갑을 어, 그 경금을 가지고 직업을 논할 때 어, 많이 언급하는 직업군 중에 하나입니다, 그죠? 경찰, 검사, 군인 뭐 이런 직업군들.